베드로는 어둠의 배에서 생명의 빛 예수를 향하여 걸음을 내디딘 유일한 한 사람입니다. 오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두려움과 절망의 배, 죽음으로 향하고 있던 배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붙잡고자 했던 유일한 제자였습니다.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셔서 제자들의 배를 지나가시려고 하셨을 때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자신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었던지 아니면 단지 자신도 물 위를 걸어보고 싶어서였던지는 정확히 모릅니다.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불렀다는 사실입니다. 비록 베드로가 물 위를 얼마 걷지 못하고 물에 빠졌지만 예수님은 베드로의 손을 잡아 구해주셨고 함께 배에 오르니 풍랑이 잠잠케 되었습니다. 그렇게 모든 제자들이 죽음의 위기에서 구원받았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은 성령으로 늘 성도들과 함께 계시지만 우리가 주를 찾고 부르기를 원하십니다. 기도로 요청하기를 원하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.